아, 정말 제가 요즘에 케이비에스 원에서 화요일마다 조항조 씨와 함께 가요일번지를 진행하고 있는데 저희 프로에 한번 나오셨거든요. 아직도 여전히 젊은 오빠 맞나요? 우리들의 영원한 전영록 맞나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한 곡 더 전해주시고 가셔야죠.
이번에는 그냥 불러주시고 제가 받아서 하면 어떨까요?
아, 그런 게 있습니까?
어, 진짜 히트곡이 그렇게 많은데?
저요?
음,
네, 히트곡이 얼마나 많은데.
히트가 없어요.
뭐 듣고 싶으세요? 거보세요. 하나도 안 들려요.
종이학, 종이학 나왔고요. 종이학 나왔고.
종이학하고.
자,
네?
자.
그, 그러면 저 먼저 불러주시겠습니까? 안 불러주시겠습니까?
자, 여러분 잠깐만요.
<laughs>
투표용지 가져오고 있거든요. 잠깐만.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예, 저번에 선거로 하겠습니다.
자, 전영록 씨가 그 수많은 히트곡 가운데 마지막 한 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을 아실 거예요.
네. 아.
어떤 곡을 전해주시겠어요?
제가, 제가요?
거보세요. 그걸 왜 시켜가지고 진짜.
아니 이제 갑자기 아니 갑자기 무슨 피
저요. 곡도 아닌데 지금 저 노래 하려고 그랬, 이렇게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곡도 아닙니까? 이제
뭐.
중앙공원이요.
<laughs>
<laughs> 갑자기 창작이 됩니까? 이제 이제 여서 신의 경지에 이제 아 올라갔습니다.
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예.
성남의 중앙공원 됩니다.
예, 신곡 발표가 있겠습니다.
네, 자.
잠시 후에.
자,
예.
자, 어떤 노래?
드리겠습니다. 사랑은 연필로 쓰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안 힘드세요? 꿈으로 가득 찬 설레이는 네 가슴에 사랑을 쓰려면 연필로 쓰세요. 갑니다. 둘, 셋, 넷. 사랑 쓰려면 연필로 쓰세요. 세게 사랑을 쓰다가 지우개 처음부터 너무 진한 잉크로 사랑을 쓴다면 지우기가 너무너무 어렵잖아요. 사랑은 연필 쓰세요. 사랑 쓰려면 연필로 쓰세요.
사랑 지우개로 지우개. 아, 좋아요. 박수로. 노래 처음부터 가요. 처음부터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사랑 쓰려면 연필로 쓰세요. 사랑 쓰다가 쓰다가 틀리면 지우개로. 처음부터 너무 진한 잉크로 사랑을 쓴다면 지우기가 너무너무 어렵잖아요. 사랑은 연필 쓰세요. 사랑을 쓰려면 연필로 쓰세요. 지우개로 깨끗이 지워야 하니까. 지우개로. 감사합니다.